분별이라는 주제, 오늘 진짜 너무나 중요한 주제예요. 이 주제 정말 오늘 한번 잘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인생에서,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있나요? 우리 지금 아침에 제가 고삼 친구들 상의를 해봤는데 이제 막 수시하고 지금 어 대학교 과 정하고 있는 너무 중요한 시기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된 친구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일들은 어떤 일이었나, 어떤 일이었나요? 어, 이 친구랑 같이 잘 지내 마라, 뭐 이런 것도 중요한 결정의 순간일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 마라, 어떤 대학, 어떤 과를 선택해 마라, 이런 것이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어떤 분별의 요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 머릿속에는 혹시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가 지금 이거 하는 거 정말로 어떤 선택이 더 나을까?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요? 내가 이 선택을 할 때 혹시 하나님도 기뻐하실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요, 매일매일마다 선택의 기로에 있어요. 아, 일로 가야 되지? 아, 절로 가야 될까? 어떻게 할까? 지금, 어, 지금 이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할까? 예배 시간에 이거 딴짓 할까 말까? 잘까? 뭐 이거 매일마다 우리 선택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뜻을 가지고 선택할 때는 우리가 분별하지 못해서는 정말 우리 길을 똑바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분별 진짜 너무나 중요한 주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끔 헷갈리지 않나요? 내가 이 길을 걸어가는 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 정말 이 길을 내가 갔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될지 잘 모른 채 그냥 갈 때 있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혹시 없었을까요? 예수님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나님 뜻일까? 내 욕심일까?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이 여러분이 읽었던 말씀이 그 말씀이 기록될 건데요. 자, 마태복음 사 장 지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에서 십일 절 주보 한번 펼쳐보고요. 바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부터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밤낮으로 금식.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본문을 지금 읽었는데 본문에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어디 계실까요?
일 절을 보시면 힌트가 있습니다. 어디 있죠? 광야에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까지 가시게 됐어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공생애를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광야로 가신 게 어쩌다 가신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누군가 이끄셔서 갔네요. 일 절에 보니까 누가 이끄셨을까요? 성령님께서 이끄셔서 광야로 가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 광야에 갔는데 예수님이 간 이유는요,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간 것이고, 뭐 하러 갔냐면 뭐 받으러 갔을까요? 시험 받으러 가셨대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우리 앞에 시험이 있을 때 이 시험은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물론 가끔 우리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시험도 있어요. 우리 내면에 있는 욕심 때문에 유혹을 받는 시험도 있긴 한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검증하기 위한 시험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 가운데 연단을 주심으로 이겨, 이겨냄으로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한 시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솔직히 시험 이제 아직 슬슬 다가오고 있는데 좀 불안한 친구들 벌써 있죠. 아, 시험 좋아하는 친구 있나요? 시험 좋아하는 친구 딱 뭐 있다면 한두 명, 뭐 잘하는 공부 잘하는 친구 이런 친구 아닐까 생각하는데, 대다수 사람들은 솔직히 시험을 좋아하지 않아요. 웬만하면 피하고 싶죠. 웬만하면 벗어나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 가운데 앞에 어려운 시험이 다가와도 그 시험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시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렇다면 시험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시험에 대한 나의 반응이에요. 그 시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사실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에게 시험처럼 다가오는 이 일들을 피할 길을 마련하신 분이 계시다면, 아니, 이렇게 도망가라는 뜻이 아니라 이겨낼 방법, 이 시험에 승리하는 방법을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을 아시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을 때입니다. 여러분, 사십 일 동안 밥 안 먹어본 사람 있어요? 저도 없는데 <laughs> 여러분 가운데 웬만하면 그런 일 없잖아요. 얼마나 배가 고플까? 어, 예전에 이런 얘기할 때 막 담임 목사님이 자주 얘기하시는 게 앞에 사람 뒤통수가 빵덩이로 보일 정도로 얼마나 배가 고프면 그렇게 얘기를 하실 텐데, 사십 일 지났을 때 배가 너무너무 고픈 상황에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뭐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하나님 아들이니까 이 돌들로 떡들을 좀 만들어봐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배고픈 사람 있어요? 배고픈 사람 있어요? 네, 있죠. 우리 청소년 시기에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시기잖아요. 그렇죠? 우리 저기 선생님들이 돈을 잘 버셔가지고 우리 지금 배고픈 친구들 챙겨주면 좋겠는데, 오늘 그래서 생일 파티 저희 이따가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긴 해요. 근데 우리가 알 사실이 먼저 있습니다. 배고픈 예수님께 찾아가 시험을 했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 수 없다면 이런 시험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아셔야 될 게, 우선적으로 알 사실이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그러지 못할 거라면 예수님께 이런 시험을 할 필요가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 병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시죠. 그렇다면 와, 이거 진짜 어, 대단한 시험인데? 라고 생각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배가 고프잖아요. 집에 가서 학교에서 막 학원에서 힘들게 공부하고 와가지고 집에서 피곤한데 엄마가 야, 저 냉장고에 있으니까 빵 꺼내 먹어 했어요. 그럼 우리는 그냥 가볍게 가서 빵을 꺼내 먹을 수 있듯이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 돌을 떡으로 바꿔서 먹어봐, 이렇게 시험하는 거, 할 수 있는 일을 시켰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그냥 너무나도 쉽게 이 시험을 그냥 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상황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솔직히 한 끼만 안 먹어도 얼마나 배고픕니까? 우리 아침에 제가 오늘 저희 교사 선생님들 다 이렇게 쫄쫄 굶고 오신 분도 계신데 누군가 또 섬겨주셔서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하기도 했는데 배고플 때 유혹 진짜 크잖아요. 오늘 혹시 저녁 한 끼만 안 먹어봐도 내일 아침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그런데 사십 일을 금식한 그 순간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을까? 어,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아멘. 이 말씀이 어떻게 과연 사람의 입으로 나올 수 있는 말씀일까? 여러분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은 지금 본인이 배고픈데 본인의 배고픔보다 기록된 말씀을 우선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래. 떡이 지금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당신의 권세로 당신의 능력으로 내가 먹을 수 있는 것을 돌로 떡으로 만든다고 해서 뭐 큰 잘못이에요? 아니죠. 돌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잖아. 하나님의 아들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 근데 그걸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가진 권세와 능력을 나를 위해 쓰지 않겠다고 답을 하시는 거예요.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다. 사람이. 중요한 것은요, 자신이 이 유혹 가운데 있어서 내 힘을 나를 위해 쓰지 않기로 결정하고 이 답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한번 토론을 시작할 겁니다. 어떤 토론을 할 거냐? 옆 사람하고 이야기할 건데 요즘에 혹시 나를 괴롭히는 유혹이 있다면 어떤 유혹이 있을까? 이런 유혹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 어, 어떤 경우는 에스엔에스, 뭐 게임, 어떤 눈치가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만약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우리 옆 친구랑 둘씩 안전하게 받쳐줄 거야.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번째 시험이 진짜 무서운 시험인 거 알아요? 이게 왜 무섭냐면 높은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서운 게 아니라 이 시험은 무슨 시험이냐면 말씀을 이용한 시험인 거예요. 사탄이 말, 말씀을 알까요, 모를까요? 너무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이 말씀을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미안하지만 사탄이 말씀을 더 잘 알아요. 성경을 인용해서 시험한 거예요. 성경 기록돼 있잖아. 너 뛰어내려봐. 예수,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너가 발이 땅에 닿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켜줄 거야. 이렇게 시험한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도록 시험을 한 거예요. 이 시험이 특히 특히 위험한 이유는 이 시험은 성경 말씀을 화면 좀 클릭해 주세요. 자꾸 화면이 화면이 안 넘어가요. 네, 된 것 같아. 네, 성경 말씀을 왜곡했기 때문이에요. 왜곡! 왜곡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죠? 있는 말씀을 가지고 정상적으로 사용할 때에 사용하지 않고 잘못 사용하고 있는 그게 성경을 왜곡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가운데 목사님들도 가운데 때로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선생님들 가운데도 성경 말씀 왜곡하는 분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안타깝게도요, 성경 말씀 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말씀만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성경에서 복 받을 거다, 이렇게 하면 잘 될 거다, 이렇게 하면 평안할 거다, 이렇게 하면 형통할 거다, 이런 말씀을 잔뜩 모아가지고 마치 주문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복들을 저한테 주십시오. 어, 하나님, 제 모든 앞길에 어려움은 없게 해주십시오. 모두 잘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런 기도가 뭐가 문제냐고 생각하시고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기도하고 목사님도 그렇게 기도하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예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사용하면 그게 원래 말씀의 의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다면 기쁨도 받아야 되지만 뭐도 받아야 될까요? 슬픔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면 복도 받아야 되지만 때로는 벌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라면 무엇에든 아멘하고 받을 수 있어야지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저한테는 어려움을 주셔서는 안 돼요. 하나님, 저는 잘 돼야 됩니다. 무조건 제 일이 형통해야 됩니다. 그건 말씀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저한테 무조건 복, 복 주세요. 말하는 거 말씀을 왜곡하는 겁니다. 똑바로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있는 얘기 중에 자기 입맛에 맞는 것들을 자기 이성과 자기 생각과 자기 경험과 자기 기준으로 말씀을 내려다보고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자기 욕심만 채우는 잘못된 방법이란 거죠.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신대.
여러분에게 제가 조금 도전합니다. 여러분, 시험과 믿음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이건요, 진짜 완전히 다른 건데 사람들이 가끔 같은 걸로 오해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한 친구가 있어요. 한 학생이 있는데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어 라고 생각해요. 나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내 앞에 있는 어려움 길에서 나를 무조건 도와주셔야 돼. 내가 기도해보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이거 믿는 걸까요? 시험하는 걸까요? 이건 시험하는 겁니다. 믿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에겐 진짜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직.
자기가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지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지금 요구하는 게 그거예요. 너 하나님을 시험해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높은 곳에 뛰어내리라고 하든 뛰어내리지 않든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면 굳이 뛰어내림으로 하나님을 시험할 필요가 있을까요? 전혀 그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말하는 겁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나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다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든 뛰어내리지 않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통을 주시든 안 주시든 나를 인도하신 분이라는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려우면 지금 상황은 하면 나를 안 도와주시는 거고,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잘 풀리면 지금은 하면 나를 도와주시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요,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험에서 예수님은 시험하지 말라고 대답하신 거죠. 굳이 뛰어내리지 않아도 나를 지켜주시는 분인 걸 알고 있으니까. 두 번째 시험도 말씀으로 이기신 거예요. 마지막 시험은 아주 아주 크고 화려한 시험이었어요. 온 세상의 영광을 다 보여줬대요. 오늘날 치면 어디가 멋질까? 오늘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뭐 좋은데 뭐 이렇게 맛집 아주 place, hot place 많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서울에 갔을 때 그 우리 청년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에 가려면 더현대 서울을 갔다 와야 했다 그래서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 서울을 아내랑 이제 대학원 방학 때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가보니까 진짜 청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삼십 대, 사십 대 청년들 다 모여 있어. 막 뭐, 뭐 깨, 막 옷도 깨끗하고 말도 조용하고. 저는 누구랑 갔냐면 우리 큰딸, 둘째 딸 안 데리고 가고 막내 아들만 <laughs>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막내 아들을 데리고 가서 이제 주차 갔더니 주차 요금이 얼마나 사악한지. 주차 요금이 얼, 얼마냐면 뭐 십 분당 막, 막, 뭐 천, 몇 천씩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을 오만 원 사면 한 시간 뭐 주차면 십만 원 사면 두 시간 주차, 뭐 십오만 원 얼마 살 거 아니면 오지 말라는 얘기야. 뭐 주차 요금이 엄청 사악해요. 그래서 올라가서 이제 제가 커피숍에 들어갔죠. 커피숍에 들어갔더니 커피숍에서 커피를 바, 사려고 봤더니 가격이 안 나와 있어. 뭐 삼, 사십 대가 아니라 아 내가 아, 삼, 사십 대인가? 아, 삼십 대. 왜, 왜 그러지? 몰랐어요. 왜, 왜 가격이 없었을까요? 그 커피숍은요, 그 더현대 서울에 현대카드가 있는 아주 브이아이피 멤버들만 와서 자기 쿠폰을 보여주면 그냥 커피를 주는 그런 커피숍. 아, 죄송하지만 나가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아, 커피도 못 마시는군요 하고 옆에 가서 이제 다른 데 또 기웃기웃 거리다가 저희 아이가 막내잖아요. 여섯 살밖에 안 되니까 테이블에 앉아야 되니까 앉아서 의자를 이렇게 끄 당겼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젊은 여자분들이 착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이런 데서 이렇게 소리를 내나 건방지게. 그래서 아이가 이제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노 애들 없는 no kids zone 이런 데도 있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밀면서 끄 하니까 그 옆에 있는 분들이 속닥속닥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애라서 귀엽게 봐주시나 보다 했더니 일어나서 다른 자리로 옮기시더라고요.
그런 곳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온갖 세상의 화려한 것들, 만약에 비싸고 잘나고 똑똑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예수님께 보여줬다. 우리 상상이 안 돼요. 가장 높은 곳에서 마귀가 그렇게 보여줬다고 하는데, 그리고 예수님한테 말하는 거예요. 어, 나한테 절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게. 이런 시험을 여러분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세상에서 잘나고 똑똑하고 뛰어나고 부유한 모든 것을 다 경험시켜주고 너한테 줄 테니까 나를 섬겨. 마귀가 속삭이는 거예요. 따라가실 거 안 따라가실 거예요? 미안하지만 여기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 지금 따라가고 있는 친구 있을 수 있다. 자기도 모르는 채 따라가고 있을 거야. 나는 지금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사실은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따라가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어느 순간 깨달아요. 아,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왜 왔지? 이불 덮고 누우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따라가고 있는 게 세상의 부귀 영화였나? 하나님이었나? 그제서야 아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결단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했어요. 뭐라고 대답하셨는가? 우리 성경 말씀에 우리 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에 예수께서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아무리 세상의 부귀와 영화, 명예를 나에게 준다 해도 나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답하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세상의 영광과 부귀, 영화를 나에게 준다는 그런 유혹 앞에서, 시험 앞에서 어, 뭐 그럼 좋죠. 기왕이면 그런 거 받으면 좋죠. 이렇게 답하실 건가요? 너 자신을 위해서 너의 지혜를 써. 너 자신을 위해 너의 힘을 써. 너 가족을 위해서 너의 능력을 써. 이런 말 앞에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아, 뭐 당연한 일이죠. 세상이 다 그렇게 사니까 저도 그렇게 살아야죠. 답하실 건가요? 시험 앞에서, 큰 시험 앞에서 우리가 대답하기 전에 작은 시험 앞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응답하는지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있어요, 없어요? 오늘 교회에 나오기 싫었던 사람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억지로 지금 친구 따라서 앉아있는 친구도 있잖아. 그렇지? 여기 예배 드리고 있지만 나 진짜 예배 드리기를 선택할지 아니면 예배 드리는 척하면서 딴짓하기를 선택할지 내 속에서 지금 선택할 수 있잖아요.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숙제 안 해서 학교 갔어요. 친구한테 숙제를 잠깐 보여달라고 해서 베끼면 됩니다. 아주 쉬운 일이에요. 베껴서 제출하면 아무도 혼내지 않고 숙제해왔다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선택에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것도 작은 분별의 하나입니다. 어떤 친구는요, 친구가 학교에서 나를 놀리기도 해요. 괴롭히기도 해. 따돌림을 하기도 해요. 아, 그냥 세상적으로 하면 아, 같이 성질내고 어떻게 주먹 한 이렇게 화가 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반응할까? 나도 똑같이 맞대어 욕할까? 나도 같이 한번 저기 따돌려 볼까? 말할 수 있잖아요, 세상에서는. 그게 옳을까요? 또 다른 어떤 선택이 있을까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번 주에 있었던 따끈따끈한 사진입니다. 어디, 어디 중학교일까요, 여기?
<laughs> 이렇게 나올지 몰랐지. 그때 찍을 때는 다 그런 거야. 이번 주 <laughs> 오늘이 주일이니까 어제 토요일, 네, 금요일 사진이네요. 따끈따끈하게, 아주 따끈따끈하게. 어디 중학교예요? 안용중학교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안용중학생인데 빠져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렇죠? 이번 주에 잘 선택하십시오. 안용중학생들. 지금 여기 지금 등록된 명단이 많은데 제가 교장선생님 찾아갔습니다. 교감선생님 찾아갔어요. 빨리 넘겨달라고. 미안해요. <laughs> 자, 어, 안용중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교감 선생님 힘들어하시지만 교장 선생님이 이제 대화가 통했어요. 아, 우리 안천교회라면 제가 믿음직한 교회 장소를 내어드리겠습니다 해서 이제 장소까지 확보했습니다. 간식 싸들고 갑니다. 예배 드리십시오. 어? 어? 미안해. <laughs> 빨리 넘겨줄게. <laughs> 다음엔 사진 그 얼굴 잘 가리고 찍어 이렇게. <laughs> 네. 여러분, 학교 학교에서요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거 진짜 미안하지만 쉬운, 쉽지 않은 사회인 거 알고 있어요. 백 명 중에 세 명 믿는 사람들이 그만큼 없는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거를요 여러분이 분별하면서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남들이 다 가는 길 나도 갈 수 있다니까. 나 위해서 힘쓸 수 있고요. 나 자신의 만족을 추구할 수 있고 부귀와 영화를 위한 길을 갈 수도 있어. 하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거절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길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길이 아니니까 말씀으로 거절하시고 말씀을 이용해서 대응하시고 말씀으로 대답하신 거예요. 근데 그런 분별력이 과연 어디서 나올까? 분별력이 정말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길까요? 오늘 말씀 들었으니까 내일부터, 아니 예배 끝나자마자 내가 분별력이 딱 생겨서 이제부터 분별 있게 살아갈까요? 미안하지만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분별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 평소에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지 분별할 수 있어요. 말씀에 서 있어야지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큐티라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큐티. 큐티가 뭐예요? Quiet time. Quiet time. 어떤 quiet time, 조용한 시간인데 무슨 조용한 시간이면 말씀 안에서 조용하게 묵상하는 시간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서 씨름하는 시간이에요. 말씀을 기준으로 말씀이 높을지 내가 높을지를 판단해서 말씀을 나보다 높이 올리는 시간이 큐티 시간이에요. 그럼 아침에 큐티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과 저녁에 큐티하는 사람과 큐티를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침에 큐티를 하면 적어도 그 묵상한 말씀을 하루 종일 가끔 가끔 생각하면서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근데 저녁에 큐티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마음대로 살고 저녁에 잠깐 말씀 보는 거 아니에요. 큐티 안 하는 사람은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험에서 어떻게 이겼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분별력 있게 시험에 응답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겼어요. 말씀이 없이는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 장 사 절에 예수님 본인이 그냥 대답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라고 대답하시면 기록되었으되 대답. 칠 절에 두 번째 시험 대답할 때 기록되었으되 대답. 십 절에 세 번째 시험 대답할 때 기록되었으되 대답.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조차도 이 땅에서 시험을 대답하실 때는 말씀이 아니고선 시험에 대답하지 않으셨다는 얘기는 저와 여러분은 더더군다나 말씀이 없으면 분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아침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서 움직이지 않으면 나는 그냥 내 욕심대로 사는 거란 얘기예요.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열심히 친구 만나고 밥 먹고 대화하고 있지만 나는 내 부귀, 내 영화, 내 만족, 내 유익을 위해 사는 거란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좋아하는 말씀이 많긴 하지만 진짜 좋아하는 말씀인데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진짜 대단한 것은 뭐냐면요, 말씀이 살아있다기, 있다고 하기 때문에 되게 대단한 건데요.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암송하는 친구 있나요? 이 말씀을 백 번만 한번 묵상해 보세요. 백 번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여러분 한번 느껴보세요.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한번 느껴보라고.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초등학교 때 제가 집이 한강 근처에 살았기 때문에 개를 데리고 산책시키러 나가야 되는데 어머니와 함께 가면서 어머니께 물어본 거예요. 엄마, 그 말씀이 활력이 있다는 게 뭐야? 이렇게 초등학생이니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왜 말씀이 칼과 같대? 왜 말씀이 나를 아프게 해서 날 힘들게 한대? 왜 나를 찔러 쪼긴대? 계속 이렇게 물면서 개를 데리고 산책을 갔던 기억이 있어요. 개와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곰곰이 묵상하고 있죠. 말씀이 정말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거예요. 묵상해 보세요. 곰곰이 묵상해 보세요. 말씀이 나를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느끼게 될 거라니까요. 진짜 한번 여러분 경험해 보세요. 그러면 갈 때 제가 개를 데리고 갈 때 너무 답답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적, 적고 제가 수첩에 적어서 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면서 묵상할 땐 되게 힘들었는데 올 때는 너무너무 마음이 평안하게 왔어요. 묵상하면서 올 때. 말씀이 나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느끼면서 왔다는 거니까요. 여러분이 한번 경험해 보세요. 말씀은요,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분별할 때 말씀이 결정해야지 내가 결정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묵상해야 돼요. 묵상은 입으로 씹는 거예요. 그 소가 계속 이렇게 그 되새김질하는 거 알죠? 비둘기가 계속 구구구구 이렇게 하는 거 알죠? 사자가 으르렁거리고 고양이가 갸르릉거리는 거 알죠? 계속해서 하듯이 말씀을 하는 것이 묵상이에요. 묵상이라는 단어가 원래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검인, 성령의 검인 이 말씀, 여러분 혹시 이 묵상하는 것을 놓치고 있었던 친구 있다면 다시 한번 회복해 보세요. 아침마다 말씀을 꺼내서 한 절이라도 좀 읽어보세요.
큐티가 있는 친구들, 예전에 우리 제자훈련한 친구들, 지금 묵상 안 할 수 있는 친구들 한 절반 정도 된다는 거 제가 손 안 들어도 뻔히 알아요. 왜냐하면 사탄이 방해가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말씀 너 보지 마. 안 해도 너 충분해. 너 지금 바쁜 시기잖아. 야, 너 지금 공부해야지. 뭐 학원 가야지. 무슨 지금 말씀 볼 때야. 아침부터 무슨 말씀이야. 저기 나중에 시간 될 때 나중에 봐. 커서 해. 늦게 해도 괜찮아. 사탄이 계속 얘기한다니까요. 여러분, 가능하면 다시 도전하세요. 큐티 했던 친구 아침에 안 되면 없는 시간 일찍이라도 일어나서 한번 도전하세요. 그리고 나 도, 도저히 큐티 못해. 저는 글을 잘 못 읽어요. 영상이 좋아요. 우리 교회 공식 채널에 새벽 영상이 날마다 라이브로 송출돼요. 다섯 시에 일어나서 들으세요. 안 되면 녹, 다 이 영상이 있어. 라이브 있으니까. 저 목요일날 하는 거 알고 있죠? 시작하고 나서 십 분 정도 지나면 찬양하고 기도하고 다 끝나거든요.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두 배속으로 들으셔도 됩니다. 두 배속 들어오셔가지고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이 뭔지, 이 말씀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목사님 뭐라고 지금 해설하시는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 이것도 안 되겠어. 저 시간이 그렇게도 부족해요. 여기 뭘까요? <laughs> 이건 뭘까? 우리 교회 인스타예요. 요즘에 지금 말씀이 아침마다 막 지금 올, 시내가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 그냥 아니 손이 그냥 어, 지문이 닳도록 지금 막 그냥 올리고 있어요. 말씀 매일 올라가고요. 찬양이 올라가고 영상이 올라가고 내가 말씀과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제 혼자 지금 서울까지 갔다 왔다잖아요. 대단하죠. 학교 복음화도 일어나길 바랍니다. <laughs> 하여튼 우리 모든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예배가 그렇게 좀 살아나는 은혜가 한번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분별이라고 하는 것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은 분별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이번 한 주간 아주 작은 선택들부터 하나님의 기뻐하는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